Lexi, what are you doing with my pillow right now? My pillow is already a half size, and Jesus Christ, I barely lay down my head on it. to

여러분 손이 진짜 많이 트신 분은 비판튼 이거 저 타투할 때 이거 많이 썼는데 이거랑 핸드크림이랑 조금 조금 섞어요 바르시면 진짜 좋아요 지금 렉시가 제 베개를 다 뚫어 물었잖아요 베개랑 그리고 렉시 트레이닝 피 패드가 없어가지고 지금 그거 사러 았어요 갔다 와서 점심 먹고 그리고 근처에 올림픽파크가 있거든요 거기가 그러니까 되게 되게 넓는데 거기 가서 렉시랑 롤렉트 분장, 롤렉 분장, 롤렉트 분장, 롤렉트 분장, 롤렉트 분 I'm not gonna order anything else. Just deal like wicked wings, maybe. <laughs> <laughs> order it <laughs> now. Uh, um, I made an order on the app. Yep. Shall we go, Lexi? And then they parked there. Huh? I, don't know, I was like. Oh my god! Uh, okay, maybe I shouldn't record this. Of course not. Every time I start to record you, you go for a poo or a pee. Wow. Oh, <laughs> <yes>. <laughs> oh, I know. Oh, Alex is not the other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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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Thank you. Oh thank you. So I want go taxi C'est 이하우노 l 스 이트. n o s e 야함 내가 한 놀아 줘 어? 아니야. 한번 놀어 줘. 아니야. 한번 노라 쇼 이거 한번 가지고 노라 볼까? <laughs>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서 가디건으로 바꿔 입으려고요. 여러분 제목에도 썼다시피 제가 일을 구한 지2주 만에 잘렸습니다. 작은 어차피 거기를 관둘려고 진짜 했었거든요. 제가 돈도 필요하고 해가지고 원래 일주일 정도 더 일하다 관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먼저 잘렸습니다. 잘린 이유는 솔직히 사장님만 제일 잘 알겠죠? 제가 일을 잘했어요. 일을 잘했거든요. 근데. 진짜 일 자체만 보면 되게 잘했는데 저는 호주에서 호스피탈리티 쪽에서 경력도 많이 있고 그리고 거기가 일이 어려운 편은 아니거든요. 같이 일하는 분도 이거 되게 열심히 일 잘한다고 얘기도 많이 들었고 어쨌든 저는 제가 일을 잘했다고 자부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을 안나도 된다고 권유를 받았을 때, 그러니까 잘릴 때 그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거기가 비즈니스 가족 그거 패밀리 비즈니스였거든요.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친오빠, 여동생, 그리고 여동생 분의 남편이 같이 일을 한단 말이에요. 다섯 명이서 가족인데 제가 패밀리 비즈니스를 딱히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 경험상 그리고 제가 들은 바로는 패밀리 비즈니스가 좋았던지가 한 번도 없어요. 그랬는데 어쨌든 돈은 급하고 급한 건 아니지만 돈은 있어야 되고 뭐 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됐거든요. 근데 여기서 짚고 가야 될게 제가 스물아홉 살이거든요. 이제, 친오빠분은 42살, 여동생분은 38살, 친오빠분은 결혼 안 했어요. 결혼 안 하셨고, 제가 이제 첫날부터 제지자 친구 있는 것도 다 밝혔거든요. 이쯤 되면 약간 눈치를 채시겠지만 그냥 4년 정도 살았고 뭐 같이 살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뭐주절 주절했어요 여동생이랑 오빠분의 어머님 아버님 계신다고 했잖아요 제가 어른들한테 좀 잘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그 어머님이 이제 제가 오도망장을 막 떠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머님도 되게 좋아하시고 이제 거기 계신 그 여동생분 사장님이랑 친오빠 다들 좋아하시고 제가 막 분위기를 살리는 걸 되게 좋아하셨었거든요 어머님 제일 저를 되게 좋아하시면서 막 엉덩이 막 토닥토닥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았지만 분위기를 좀 음, 망치고 싶지 않아서 그냥 넘어갔거든요 근데 어, 우리 송이 열심히 해 나중에 혹시나 우리 둘이 한국에 있으면 같이 만나서 같이 여행도 다니고 진짜 그랬으면 너무 좋겠다고 하시고 이제 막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제가 밥 먹고 오셔가지고 나는 송이가 이제 우리 가족의 한 일부분이 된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딱히 기분은 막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거기서 돈을 엄청 엄청 적게 받고 일했거든요. 제가 평소에 받는 거에 거의 한... <laughs> 택배가 와가지고 저는 택배 하나만 픽업해서 올게요. 이거 아니야. 아니 거야. 이거 아마존에서 온 건데 음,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번에 돈을 엄청 많이 쓴 거예요 아마존에서 하나 뭐 하나 시키는데 갑자기 이것도 내 보이고 저것도 내 보고 갑자기 돈을 엄청 쓰고 싶은 거예요 하나 하나 따로 오거든요 쿠팡 같은 지마켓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한번 뜯어볼까요? 음니거 네 맞네 응 렉시 거야 음. 이거 풋백 이번에 배변 봉투를 다 써가지고 주문을 새로 했거든요 이번엔 대용량으로 그러니까 총 450장이 여기 들어있어요 이걸 얼마 줬냐면 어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한 17,000원 정도 줬습니다 얼마 전에 그런 글을 봤거든요 인터넷을 하다가 그냥 일반 아무 봉투 나쓰면 되지 왜 굳이 풋백이라는 걸 따로 사야 되나요 라고 써 있던데 사실 개 응가 줍는 거는 작은 그냥 봉투 아무거나뭐사 가지고 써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굳이 풋백을 산 거는 사이즈를 일단 딱 맞고 아 제가 제일 중요한 생각해서 산 이유는 이게 자연 생분해가 되거든요. 봉투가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게 뭘로 만들어졌는지는 까먹었는데 네 적혀 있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Made with EPI technology 라고 하는데 EPI technology 뭘까요? The EPI 테크놀로지 이제 해야 돼. EPI 테크놀로지게 분해 과정을 가속화하는 화첨가제래요. 학 얘네가 땅에 묻히는 순간 이제 작게 작게 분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빨리 이제 분해가 될수 있겠죠. 일반 플라스틱은 뭐몇백년 걸린다고 하잖아요. 최초의 플라스틱 봉충가 최초의 플라스틱은 아직도 분해가 안 되고 있대요. 분해가 빨리 돼가지고 환경이 좀더 좋겠죠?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이제 요런 풋백을 샀습니다. 일반 플라스틱 풋백 같은 거 사고 싶어도 없는 것 같아요. 잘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강아지 배변 봉투를 이렇게 막 가져갈 수 있게 해놨단 말이에요. 그 어머님이 저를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일이 좀몇개 있었어요. 아 일이라는 거는 안 좋은 일은 아니고 뭐 제가 좀 약간 신경 쓰이는 일? 그 매니저분이 되게 밝고 좋으신 분인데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쁜 뜻이 아니고 이제 뭐 사람 이상형이란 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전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전 남자 친구도 일단 있고 그 매니저분도 알고 계셨는데 어머님은 모르셨나봐요. 제가 얘기를 안 했던 건지 아니면 까먹으신 건지 뭐 어쨌든 어머님이 이제 저를 약간 매니저님을 약간 좀 연결시키려고 하시는 게좀 있더라고요. 내일 계속 하고 있는데 너네 사겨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뒤돌아서 네 이러니까 너네 뭐 사겨? 어, 뭐, 아까, 우리 아들이, 뭐, 송이 좋아. 송이 씨 너무너무 좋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뭐, 보호본능을 어쩌고 어쩌고 막, 그러던데, 너네 진짜 사겨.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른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어, 아, 어머니 무슨, 내 아기도 아니야. 하면서 막, 어머님이 잘못 들으셨나봐. 이러면서 막, 한 바구 좀지우시면서 확실해? 하면서 너네 진짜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기분이 그때 좀 이상한 거예요. 어머님이 제가 남친이 있는 걸 모르시거나 까먹으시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만, 저는 29살이고, 어머님 제나이 아시거든요. 저는 29살이고, 매니저님은 42살이신데, 이제 저희 둘을 엮으시려고 하는 약간 그런? 보이니까 너무 좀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사실 매니저님 이 하는 행동 조금 저를 불편하게 했었고, 마음이 조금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제 생각이지만, 말이라든지, 아, 저 어제 밤에 송은씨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매일 친하거든요. 친해 그런 말한 거예요. 아, 매니저님 이빨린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막 웃으면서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매니저님 되게 진지하게 갑자기, 어나 진짠데? 그래서 나, 거, 나 농담 아닌데? 나 진짜 정신 보고 싶었어. 그러니까 이런 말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게 장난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게 너무 불편한 거죠. 왜 밤에 내가 왜 보고 싶은데? 싶은 거죠. 그럼 그러니까 생각이 살짝 들었다고 하더라도 전, 저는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제가 보고 싶었다는 거를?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저를 막 이렇게 살짝살짝 살짝 여기 팔을 이렇게 막 잡으세요. 이렇게 잡으시는데 전 이게 너무 불편하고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이제 하시는 거예요. 이게 막 이렇게 쫌을딱거리는건 아니고 그냥 살짝 이렇게 잡고 말고 그냥 이것저것 좀 불편한 게좀 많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잘릴 때 들은 얘기가 짧고 굵게만 얘기하자면 제가 잘 웃지 않는다고 해서 자기네들 비즈니스랑안 맞는다고 해서 잘렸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안 웃는 게 아니고 20명을 응대하면 15명한테는 웃고 45명한테는 그냥 안 웃으면서 응대를 했거든요. 근데 그안 웃었다는 게 싸가지 없게라든지 무심하게 몸이 건조하게 그랬던 게 아니고 제가 말하는 웃지 않은 상은 헤이 요거 그냥 f o d 라고 응대를 한 거예요. 전단한 번도 얘뭐 그냥 f o d 라고한 적이 없거든요. 진짜 단한 번도 없어요. 왜냐면 저도 그런 식으로 응대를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분은 이제 수면 응대하면은 수명 전부 다 항상 웃으면서 밝게 얘기를 계속 하면서 하길 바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어를 이제 회화를 좀할줄 아니까 모든 손님 한명한 한 명당 이제 막 계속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2일 뿐만이 아니고 2일 저일에 관해서 이걸 관해서 저걸 관해서 저한테 저한테 대한 기대치가 되게 좀 높으셨어요. 제가 아무래도 경험이 좀 많고 영어도 좀 해야 노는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그분한테는 못 미치셨나 보죠. 얘기하시는 바로는 제가 잘 웃지 않는다고 해서 잘렸습니다. 근데 어차피 저는 관둘 입장이었기도 했고요. 그래서 별 미련은 없습니다. 정말 싫었던 거는 노동력에 비해서 저뿐만이 아니고 저희 자, 제 자매님한테도 이제 정당한 돈을 지불하지 않았던 점과 아시는 데도 불구하고 그 매니저분과 저를 이제 이렇게 좀 연결시키려고 했다는 것도 그렇고 매니저님이 의도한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를 불편하게 만든 건 사실이었고 웃어야 되는 건 알거든요. 물론 이게 서비스직이니까 당연히 웃으면서 응대하면 좋죠. 저도 웃으면서 누가 저를 응대해주면 좋아요. 되게 약간 무례하신 분이 계셨단 말이에요. 상대방이 Hey, I want to have a large flat white. Okay, that's a $4.50. You need something else? Uh, do you want something else? Are you not g o n n a ask me how many sugar I want? Oh, sorry. Yeah, do you want sugar? No, I don't want sugar. Okay. Well, $4.50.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제가 웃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지만 i l i oh, sorry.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건 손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 본인이 뭐 제가 물어볼 수도 있긴 하지만 본인이 자기가 설탕 몇 개를 원하는지 미리 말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제가 뭐 까먹을 수 까먹을 수 있죠. 제가 보통 물어보긴 하는데 그때 그날은 그냥 까먹었나 봐요. 근데 그, 그렇게 기분 나빠할 건 아니잖아요. 그분들이 한국 스타일이 너무 싫어서 호주에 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조금 웃긴 거예요. 시급 부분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돈이죠. 최저임금도 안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최저임금에 거의 맞춰서 받긴 했었지만, 그 자매님을 생각한다면, 최저임금에 맞지 않는 돈을 주면서 노동력을 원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싫다고 한국을 떠나오셨던 분들이 자기 가게에서는 그렇게 한국식으로 이제 대하니까 그게 너무 우스운 거예요. 왜 본인은 그걸 원치 않으면서 왜 우리한테 강요를 하는지, 뭐 강요는 아니지만 어쨌든. 하여튼 그랬어요. 장황하지만 저의 2주간 일이었습니다. 근데 뭐 일이야. 다시 구하면 되는 거고, 뭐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아마존에서 이것저것 많이 샀다고 했잖아요. 제가 뭐뭐 샀는지 뭐 확인 해보니까, 쌤이 이번에, <laughs> 이것도 되게 이야기가, 긴, 이야기가 긴데, 렉시가, 뭐, 렉시가 이제 실수를 해가지고 핸드폰이 고장나가지고 쌤이 핸드폰을 새로 샀거든요. 그걸 제일 싼거로 샀어요. 오포라고. 이게 중국폰인가? 아무튼 그런데, 케이스랑 필름이랑 사고, 그리고 단백질 파우더 쌤이 좋아하는 거 있거든요. 미국에서 오는 거를 택배비를 무료로 받으려면은 45불 이상이 되어야 된대요. 그래서 사람 욕심이란 게택배비 내기 싫고 이래가지고 45불을 채우자 이랬는데, 선생님 마침 자기 후드게, 후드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제 후드 정말 싼게 있어가지고, 후드를 사고, 제가 신발 욕심이 얼마 없어가지고, 신발 하나 사면은 1년 내내 똑같은 거 신거든요? 신고 다니는 운동화가 밑창이 지금 떨어졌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은 양말에 다 새. <laughs> 운동화는 이제 비가 안올 때만 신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레인부츠 좀 싸게 나온 게 있길래 한 45불짜리? 그걸 사서 총7개 제품을 샀습니다. 조금 있으면 렉시 세 번째 산책 나가야 돼요. 세 번째 산책은 이곳으로 갑니다. <목소리> 렉시 캐미! <컴이. 목소리> <목소리> I ain't got no job. What the hell should I do today? This deal, that's a mile. I don't Give a fuck. Oh my god, shut the fuck up. I ain't hearing what you gotta say. What the deal? How you feel? Not important. All I'm thinking about is riding in these pure they be coming at me with their worst shit. And like you know me, that's the worst shit. I know in my soul. get if you step up <laughs> messed up what well, i've been doing when i tense up nice, that patience wearing out playing dress up big sales on them big Six. meals got a pocket full of coupons we going on well and you know i got them refills got my dimes and the coffee vince playing on the jbl lately i don't go to sleep unless the sun is up think i'm wasting all this time feeling kind of stuck not enough reps on the chest who the fuck does legs now way too busy feeling stressed out Get ahead now. Going out and just tryna get ahead. now Been a while since yeah. I stepped out. Young went out, dropped out from the school, so I woke up at 11 o'clock. Yeah. I ain't got no job. What the hell should I do yeah. today? This feel is a mound do give a fuck. Roll oh my god, shut the fuck up yeah. here and what you gotta see. What the deal that you yeah. feel, not important. All I'm thinking about is riding in these pores. But probably comin' at me with their horses. 제가 아까 설거지 왔는데 택배가 왔더라고요. 택배 언박싱 해보려고요. 이거는 아마존에서 제가 주문한 거온것 같거든요. 맞네. 아우, 어, 이거 어, 단백질 파우더. 이게 2 몇 kg라고 그랬는데? 2.27kg 이래요 저희가 옛날에 이거를 아, 절반 정도 되는 크기를 사서 먹었었거든요 그게 이번에 똑 떨어져가지고 지금 다른 거 먹고 있거든요 근데 쌤이 이번에 다시 운동을 할 건데 이걸 다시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게 맛이 굉장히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저희가 주문한 거는 모카 카피치노인데 89.95센트를 줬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아마 한 8만 2천 원? ,000원? 8만 천 원에서 8만 2천 원 정도? 준거 같아요 저희 옛날에 프렌치 바닐라 맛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괜찮았었거든요 이거는 샘플로 하나 주신 것 같아요. 이건 민트 초콜릿. 어 맛있겠다. 프로틴 파우더래요. 저는 민트 초콜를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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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bullshit comment I ever seen. I kinda of like expected this kind of like comment will show up one day but not like this soon. Well I got this four days ago, which said interracial dating is basically unpaid prostitution. Two three hours ago, You said your Asian girls are famous for being white men worshippers. All the dating app data shows it. All the interracial marriage statistics show it. It's really nonsense. Look. Fuck. This is like I kind of like heard so many times that interracial dating is basically on paper. <laughs> I need my coffee. I need my coffee. I